방송인 홍석천이 전 연인 네덜란드인 남자친구를 언급했다. 최근 방송된 채널A 절친 다큐멘터리 4인용 식탁에서는 홍석천이 자신이 커밍아웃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 밝혔다. 이날 배우 이승연은 절친인 윤다훈, 홍석천, 김지성을 자신의 집에 초대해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공개됐다. 홍석천은 홍석천의 애인으로 산다는 게 얼마나 어렵냐. 그걸 견뎌주는 사람한테 너무 고맙다라고 말하자 이승연은 넌 사랑이 많지 않냐. 커밍아웃도 사랑 때문에 한 거 아니냐라고 깜짝 발언을 했다. 이어 홍석천은 자신의 과거 네덜란드인 남자친구를 언급하며 내 남자친구가 나를 만나기 전엔 자신의 정체성을 몰랐다가 클럽에서 나를 보고 첫눈에 반해서 나를 사랑하기 시작했다라고 말했다. 그러나 그 남자는 아내가 있었다고 말하며 홍석천은 네덜란드에서 부인과 한국에 같이 일하러 왔다고 해서 그럼 못 만나나고 했더니 이혼을 한 사이더라. 그래서 만나기 시작했다라고 전했다. 계속해서 홍석천은 대한민국에서 홍석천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사람들이 누구냐고 물어봐서 영어 가르쳐주는 친구라고 했더니 그게 쌓여서 결국 폭발했더라라고 말했다. 결국 두 사람은 1999년도에 뉴욕으로 떠났다고 말하며 홍석천은 남자친구는 뉴욕에서 생활하고 나는 한국에 와서 번 돈을 그가 자리 잡으라고 보냈는데 5개월 후에 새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하더라. 그렇게 헤어지고도 1년 동안 돈을 보냈다라고 말해 충격을 안겼다. 한편 이를 들은 김지성은 왜 그러셨어요 라고 안타까워하자 홍석천은 나는 원래 그런 사람, 사랑에 목숨 거는 스타일이다. 라고 전했다. 최근 공개된 SBS 예능 프로그램 강심장 버서스에서는 방송인 홍석천이 출연해 청룡 시리즈 어워즈에서 벌어진 덱스와의 뽀뽀 퍼포먼스를 언급했다. 앞서 지난 7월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열린 제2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에서는 덱스가 신인 예능 남자 수상자로 호명되자 홍석천이 덱스에게 볼뽀뽀를 해 화제가 된 바다. 이날 전현무는 홍석천이 생방송에서 덱스한테 볼뽀뽀한 적이 있다. 나는 사고인 줄 알고 걱정했다라고 하자 홍석천은 여성들이 다 날적으로 보고 부러워하고 질투하더라. 심지어 저한테 약간 주먹을 날리려던 분도 있었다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홍석천은 사실 제가 억지로 한 게 아니다라며 덱스가 신인상 후보길래 받을 것 같아서 제가 밀어주려고 제안해 사전에 계획했던 거다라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다. 홍석천은 덱스가 흔쾌히 좋다고 받아들이더라라며 그래서 볼뽀뽀를 하게 된 거고 덕분에 기사가 제일 많이 나갔다. 라고 뿌듯해하며 말했다. 또 홍석천은 돌발 뽀뽀가 아닌 합의 끝에 한 뽀뽀라고 밝히며 대상받은 송혜교를 이긴 게 덱스 뽀뽀였다라고 덧붙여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